자, 여기를 보시면 뒷타이어 두 개를 보시면 안쪽이 이상하죠? 좌우가 트레드는 마모 상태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만져보시면 계단식으로 파먹었습니다. 그죠? 이쪽은 높은데 이쪽은 낮고, 이쪽은 높은데 이쪽은 낮고, 근데 안쪽만 두 군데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견적을 넣어봐서 공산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공산품 가격까지 뭐 깎아 드릴 수는 없고, 이 부분을 한번 가격 대비해서 차주분이 여유가 되시면 두 개를 앞에다 새 거로 교체하고 앞에 게 뒤로 오고 alignment를 다시 보는 게 차량 이 허브 베어링에도 좋습니다. 왜? 타이어가 여러분들 왜 허브 베어링에 좋을까? 이게 편마모가 돼 있으면 허브 베어링에 그 충격이 계속 갑니다. 왕왕왕왕 거리는 게. 여러분들은 허브 베어링만 아니 타이어만 그냥 편마모 먹겠지, 장시간 하면은 허브 베어링까지 완전 싹 맛이 간다. 심하면 나중에 바퀴가 통째 빠진다. 진짜입니다. 뻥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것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 차량을 차 내려주세요. 쇼옵쇼바나 스프링 같은 경우 왜 언급을 안 했냐? 아까 차 떠갖고 먼저 확인을 했는데 쇼옵쇼바 스프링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드릴 말씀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 자, 브레이크 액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그 수분 함유량을 체크하니까 2.5, 3.0 그 정도 됐는데, 그래서 브레이크 액도 오늘 함께 교체하고 엔진 플러싱 서비스로 해드리고, 그리고 에어컨 가스 한번 다시 쭉 뺐다가 다시 쭉 넣고, 그리고 냉동 오일은 서비스로 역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자동차 타는데 이분이 말씀하신 앞으로 10만 킬로는 더 타야겠다. 네, 더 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를 구입을 해오면 내 스스로도 이런 식으로 싹 목록을 적어 갖고 각종 뭐 오일 및 호스 상태, 배터리 및 충전 상태, 엔진 구동 상태, 엔진 냉각수, 각종 등화 장치 뭐 어쩌고저쩌고 다 있죠? 엔진 미션 마운트 아까 잽니다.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애, 예, 이게 떠 있습니다. 요 쇠하고 얘하고. 그래서 이런 거, 그래서 싹 한번 확인하는 게 가장 기본이다. 이걸 모르면 나중에 쥐도 새도 모르게 그냥 길바닥에 섭니다. 서는 건 좋은데 그게 대형 사고로 이어진다 그러면 아찔하죠. 그죠? 그래서 중고차는 뭐죠? 영어로 used car, 사용하던 차. 자, 여러분들이 집을 사도 도배하고 인테리어하고 그러시죠? 자, 자동차 역시 똑같습니다. 근데 자동차는 뭐를 다룬다? 사람의 생명을 다룬다. 사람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달리는 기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 정도 수리하는 거 돈 아깝게 생각하지 말아라. 경매로 샀으면은 일반 중고차 시장에서 제가 알기로는 최하가 1, 200원 더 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반도체 수급 문제하고 새 차 delay 되는 거, 출고 지연되는 것 때문에 이 경매 가격이 많이 올랐죠. 중고차 가격들도 오르고 그런 기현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잘 타시고 그렇게 관리하시면 타시는데 아무 걱정 없이 뭐 룰루랄라 즐겁게 잘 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비사이기 때문에 정비하는 눈으로 차를 바라본 것이고, 또 차 모양만, 외관만 따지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기스나고 그런 거는 싫어하겠죠. 그죠? 이런 거, 기스. 근데 이런 기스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차피 뭐 이거, 아, 진짜 매끄럽게 모양 보고 싶으면 그냥 반반 외피 갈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런 건 신경 쓰지 말아라. 엔진하고 미션 누유 안 되고, 누유 없습니다, 이 차. 아까 엔진 미션 다 확인했는데 엔진 미션 누유도 없고 기가 막히더라. 이것만 해도 돈 벌고 들어간 겁니다. 외판 갈린 거 없고 그냥 생활 기스만 있고, 차는 이렇게 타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고차를 구입했을 때 경매로 사던 중고차를 사던 여러분들 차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기본적으로 뭐라 그랬죠? 달리는 기계고 생명을 다룬다. 왜? 얘는 5인승이니까 5명이 다 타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분명히 알고 계셨다가 기초적인 생기초 이렇게 해서 목록을 적어 놓든지 모르겠으면 이렇게 목록을 적어 놓고, 아이고 차 넘버가 나왔네, 이렇게 가리고 이렇게 해서 알고 있으면 차한테 도움이 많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차는 지금부터 얘는 또 새 출발을 하는 거 아닙니까? 주인이 바뀌었으니까. 그러면 그 주인에 맞게 이 차는 다시 제 정상으로 돌아간다. 또 안 돌아갈 수도 있겠죠, 관리를 안 하면. 그래서 내 마음에 맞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뭐 디테일 있게 썬팅을 다시 한다든가 인테리어도 다시 싹 한번 뭐 어떻게 손을 본다든가, 그거는 이 차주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동차는 중고를 사든 새 차를 사든 돈이 들어간다. 새 차 왜 돈 들어가냐? 블랙박스도 하고 썬팅도 하고 undercoating도 하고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습니까? 집에 도배장판 하는 것처럼 인테리어 하는 것처럼, 그죠? 이사 가면 똑같이 하고 중고차도 역시 내 마음에 맞게 한 가지 한 가지 하다 보면 또 정도 가고 또 가족들하고 즐겁게 놀러 갈 수도 있고 지인들하고 놀러 갈 수도 있고 뭐 어디 일이 있어서 갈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경매로 사든 뭐 중고차 매장에서 사든 여러분들 차를 이렇게 관리를 기본적인 소모품, 그리고 밑에 앞밤바부터 뒷밤바까지 전체적으로 하체 한번 싹 확인하시고 그렇게 타시면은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 알고 당하면 어이없지는 않죠. 바보도 안 되고, 그죠? 내가 안 한 거니까. 이해가 되시죠? 자, 여러분들, 좀 오늘 얘기가 길어졌는데, 지금 중고차 제가 이제 소개를 했고, 아, 이거 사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 네, 그거 사십시오. 그래서 사게 됐는데, 외관은 나중에 뭐 보험 처리해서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거는 이게 이제 일단 유사시에 또 이게 운전이 숙달되지 않았으면 기스는 누구든지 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감안을 하셔갖고 차량을 그 가장 기본적인 주행하는데 이상 없는 오일 관계부터 하체부터 브레이크, 외부 벨트, 엔진, 미션, 또 더우니까 에어컨 가스까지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이 10분이 넘었는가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진짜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요 영상 밑에 요거 Super Thanks도 이렇게 동그란 게 있습니다. 예, 하트, 사람 모양. 그래서 지산 사장님 커피 한 잔 드시라고 쏴주셔도 좋고, 뭐 영상 그냥 시청만 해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항상 지산카센터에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좋은 차는 사갖고 와서 좋은 차가 아니라 중고차로 예를 들었을 때 나쁜 차도 좋은 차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단점은 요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나한테는 안전을 보장을 해준다. 그거 잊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100만원 돈 타이어까지 하면 100만원 돈 조금 넘을 것 같은데 다 했을 때 안 될 수도 있고, 지금 제가 견적을 다 안 뽑아 봤는데, 그래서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항상 유용하게 중고차 구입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차는 어떻게 점검하는 거, 차는 어디 어디 봐야 되는 거 오늘 전부 다 아셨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더운데 졸음운전 하지 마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항상 매진하고 내가 하고 싶은 좀 바라고 싶은 거 이렇게 하늘에 뜬구름만 바라보지 말고 진짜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몸으로 행하십시오. 그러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군 장병 여러분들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여러분들 몸 다치지 말고 또 제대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항상 훌륭하게 군생활 잘 마치고 제대하십시오. 또 국가나 국민을 군인들을 예우하는 좋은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